자, 오늘은 로마서 1장 28절에서 29절 직독직해와 말하기 쓰기, 그 다음에 듣기, 리스닝을 이어서 하도록 합니다. 먼저 직독직해를 합니다. 앞에서 뒤로 끊어 읽으면서 하라 그랬죠. 자, 한번 합니다. Since they thought. 그들은 생각했기 때문에 it foolish. 그것이 어리석다고. To acknowledge God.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이. 여기서 이제 여기 이제 it 앞에서 끄는 이유는 뭐냐면은 여기 이제 they thought it foolish가 이제 오형식 구문이에요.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보어인데 이제 오형식 구문이 나올 때는 여기 목적어, 목적보어를 하나로 이렇게 보는 게 좋아요. 그래서 주어, 동사 전체를 목적어식으로 그래서 옆에 끊어주고 이렇게 해서 그들은 생각했다, 그것이 어리석다고 이렇게 이제 해석을 해야 돼요. 그러면 이제 이렇게 쉽게 됩니다. 그들은 생각했기 때문에 그것이 어리석다고. To acknowledge God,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이. 이건 이제 to 이하는 여기 it을 말하는 거죠. it이 to 이하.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이. He abandoned, 그는 포기했다. 그들을 주어 동사 목적어 끊어주고요. 이제 전치사구죠. To their foolish thinking 왜 끊어주고. 그들의 어리석은 생각에 and 그리고 let 허락했다, 허가했다, 허락했다. Them do things. 그들이 그것들을 하는 것을. 이것도 마찬가지. 여기 동사고 여기 이제 목적어, 목적보어인데 이거를 이제 하나로 이렇게 봐서 이 앞에서 끊어주는 거예요. 이게 사역동사인데 하게 했다. 그들이 그것들을 하는 것을. 그런데 그것들은 관계대명사죠. Should never be done. 여기 끊어져. 당연히 결코 해서는 안 되는 것이다. Their life, 그들의 삶은 주어가 길 때는 주어하고 끊어주는 게 좋아요. 그들의 삶은 became full of, 여기 어떤 하나의 동사처럼 뭐뭐로 가득 차게 되다. Be full of가 뭐뭐로 가득 차다고 became full of는 뭐뭐로 가득 차게 되다. 그들의 삶은 가득 차게 되었다. Every kind of wickedness, 모든 종류의 악함, 사악함으로. wickedness는 사악함, 뜻이 사악함. Sin, 죄로, greed. Greed가 이제 이게 탐욕이죠. Hate, 미워함, 미움, envy, 시기, murder, 살인, quarreling, 다툼, deception, 속임, malicious behavior, 부당한 처신, and gossip, 험담, 이렇게 되는 거예요. 험담으로. 자, 그래서 이제 이렇게 끊어읽기가 되면은 그 다음에는 이제 영어를 읽지 말고 바로 이제 끊어읽기에 맞춰서 한국말로 바로 독해를 이제 해석을 번역을 하는 독해를 하는 것을 합니다. 그들이 생각했기 때문에 그것이 어리석다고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이, 그는 포기했다 그들을 그들의 어리석은 생각에, 그리고 하게 했다 그들이 하는 그들이 것들을 하나 그들에게 하게 했다 그들에게 그들이 무언가를 하도록, 것들을 하도록. 여기 things는 어떤 것들을 하도록, 그들이 어떤 것들을 하도록. 그런데 그것은 결코 행해서는 안 되는 것이었다. 그들의 삶은 가득 찼다. 모든 종류의 악함으로, 죄로, 탐욕으로, 미워함으로, 시기로, 살인으로, 다툼으로, 속임으로, 부당한 행동으로, 부당한 처신으로, 그리고 험담으로 이렇게 되죠. 자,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직독직해를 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단계로 넘어가서 말하기 쓰기를 합니다. 말하기 쓰기에서 이제 말하기 쓰기를 먼저 하고요. 그 다음에 말하기를 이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들이 생각했기 때문에 그것이 어리석다고. 자, 그들이 생각했기 때문에, 뭐뭐 때문에가 이제 since를 쓰죠. Since they thought, they thought, 그들이 생각했기 때문에 이제 그것이 어리석다고. 여기 이제 한 번에 하죠. It, 그것이 어리석다고, foolish. 그 다음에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이, 여기가 이제 it에 대한 거예요. To 인정하다, acknowledge, A C K N O W L E D G, acknowledge God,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이. 그 다음에 콤마, 그는 포기했다. He abandoned them, 그들을, 그들의 어리석은 생각에 관계 쳐서 to를 써주고요. To their foolish thinking. 이 thought하고 thinking이 둘 다 여기 thinking은 이제 생각하는 거를 말해요. 생각하는 것. 그들이 생각하고 있는 것을 thinking, 생각을. 그리고 and 하게 했다. let이죠. 허가하다, 허락하다. 사역동사인데 허락하다, 허가하다. 그 다음에 하게 하다 이런 뜻인데 let 그들이 그것들을 하는 것을, 그들이 그것들을 하는 것을 let them 그들이 do things, let them do things. 그런데 그것들은 여기 이제 관계대명사 that 써죠. That 결코 행해서는 안 되는 것이다. That should never be done이죠. That should never be done. 이렇게 되고요. 그거를 이따가 써주죠. Never be done. 그들의 삶들은 their lives 가득 차게 되었다. Became full of라 그랬죠. Became full of. 그냥 숙어로 외워야 돼요. Became full of 모든 종류의 악함으로 every kind of 악함이 사악함, 사악함, wickedness, 사악함으로. 여기 이제 evil, evil하고 이제 wicked가 이제 둘 다 악한 건데, evil은 행동이 악한 걸 말하고, wicked는 이제 이 성격이 이제 악한 거를 말합니다. 사악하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wickedness. 그 다음에 죄로 sin. 그 다음에 탐욕으로 greed, greed, 미움으로 hate. 그 다음에 시기로 envy죠. 그 다음에 살인으로 murder. 그 다음에 다툼으로 quarreling, 속임으로 deception. 그 다음에 부당한 처신으로 malicious, malicious 행동 처신.
Malicious behavior and 그리고 험담. 험담은 가십이죠. 험담으로 이렇게 이제 뭐 뭐 이렇게 쭉 나열할 때는 콤마 A, 콤마 B, 콤마 C, 콤마 이렇게 쭉 하다가 맨 마지막만 and, 콤마 and 이렇게 하면 됩니다. 네, 됐고요. 자, 이렇게 쓰면은 이번에는 요거를 이제 말하기를 하는데, 말하기는 그냥 요거를 그냥, 예, 그냥 이게 그냥 요거 보고 그냥 영어로 바로 하면 되는 거예요. Since 그들은 생각했기 때문에 그것이 어리석다고. Since they thought it foolish. Since they thought it foolish. 그 다음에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이 to acknowledge God. 그는 포기했다. He abandoned them. 그들의 어리석은 생각에 to their foolish thinking. 그리고 하게 했다. And let 그들에게 그들이 그것들을 하는 것을 let them to do things인데 여기 to를 생략하죠. Let them do things. Let them do things. 그런데 그것은 that should never be done. Their lives. 그들의 삶들은 가득 차게 됐다. Became full of 모든 종류의 악함으로. Every kind of wickedness, 죄로, sin, 탐욕으로, greed, 미움으로, hate, 시기로, envy, 살인으로, murder, 다툼으로, quarreling, 속임으로, deception, 부당한 처신으로, malicious behavior, 그리고 험담으로, and gossip 이렇게 되죠. 자, 이번에는 이제 요거를 그냥 영어, 한국말 읽고 영어를 바꾸지 말고 바로 이제 영어로 하는 거, 요거를 훈련을 해봅니다. 요거를 제일 많이 해야 된다 그랬죠. 요거를 제일 많이 해야 돼. 이거 많이 해서 이게 입에서 줄줄 나오면은 이제 그냥 이렇게 보고 그냥 입에서 줄줄 나올 때까지 훈련하는 거예요. 생각하기 전에 입으로 나올 때까지 그러면 됩니다. 자, 한번 해봅니다. Since they thought it foolish to acknowledge God, He abandoned them to their foolish thinking and let them do things that should never be done. Their lives became full of every kind of wickedness, sin, greed, hate, envy, murder, quarreling, deception, malicious behavior, and gossip. 이렇게 되죠. 네. 그래서 이거를 이제 자꾸 이렇게 많이 해보세요. 해서 그냥 이렇게 보면서 그냥 입에서 그냥 주줄 어떻게 생각하지 말고 입에서 그냥 나올 때까지 이렇게 훈련해 주시면은 이게 이제 언어라는 거는 무의식으로 하는 거예요. 생각하면서 하는 말하고 그러면 벌써 안 돼요. 많이 하다 보면 무의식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무의식 속에 들어갔다가 무의식으로 나오는 게 언어인데 이제 그렇게 하면 됩니다. 한 번 더 해볼까요? Since they thought it foolish to acknowledge God, He abandoned them to their foolish thinking and let them do things that should never be done. Their lives became full of every kind of wickedness, sin, greed, hate, envy, murder, quarreling, deception, malicious behavior, and gossip. 이렇게 됐죠? 자, 이렇게 했으면은 이제 마지막 단계, 요거 이제 요 단계를 좀 많이 하고요. 그래서 요 말하기 쓰기, 특히 말하기를 많이 하세요. 요게 이제 여러분들의 영어의 승패가 여기에 달렸다 생각하고 요거를 많이 하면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듣기 shadowing을 합니다. 요거는 이제 그 듣기라는 거는 이 소리를 듣는 거 훈련하는 거예요. 영어 발음이 우리말 생각하는 발음하고 좀 다르죠. 그죠? 외국어라는 게 발음이 많이 달라요. 그래서 그 발음에 익숙해지는 게 중요해요. 익숙하지 않으면은 내가 아는 말도 잘 안 들립니다. 발음이. 그래서 그 발음에 익숙한 훈련을 하는 게 shadowing, 듣기다 이렇게 생각하세요. 뜻을 이해하는 것보다 발음을 이렇게 알아듣는 게 듣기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고 이제 한번 해보도록 합니다. 자, 먼저 했던 것처럼 첫 번째 먼저는 이거는 그냥 이렇게 눈으로 보고 보면서 이렇게 귀로 듣고 그리고 입으로 속으로 따라하고 삼박자 요거에 맞춰서 합니다. 먼저 해봅니다.
Since they thought it foolish to acknowledge God, He abandoned them to their foolish thinking and let them do things that should never be done. Their lives became full of every kind of wickedness, sin, greed, hate, envy, murder, quarreling, deception, malicious behavior, and gossip.
자, 예, 다시 한번 해봅니다. 저기 요 스피커를 좀 이용해서 할게요. 스피커를 듣기 소리가 좀 작은 것 같아요.
전원이 켜졌, 블루투스 기기와 연결되었습니다.
자, 다시 한번 합니다.
Since they thought it foolish to acknowledge God, he abandoned them to their foolish thinking and let them do things that should never be done. Their lives became full of every kind of wickedness, sin, greed, hate, envy, murder, quarreling, deception, malicious behavior, and gossip.
네, 됐죠? 네, 다시 한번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입으로 따라하는 것 한 번 더 합니다.
Since they thought it foolish to acknowledge God, he abandoned them to their foolish thinking and let them do things that should never be done. Their lives became full of every kind of wickedness, sin, greed, hate, envy, murder, quarreling, deception, malicious behavior, and gossip.
자, 한 번 더 하는데 이번엔 할 때 여기 이제 원어민의 발음을 좀 따라하면서 흉내내면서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이제 발음 정리도 좀 될 겁니다.
Since they thought it foolish to acknowledge God, he abandoned them to their foolish thinking and let them do things that should never be done. Their lives became full of every kind of wickedness, sin, greed, hate, envy, murder, quarreling, deception, malicious behavior, and gossip.
네, 됐죠? 그러면 이번에는 이제 이걸 보지 말고 귀로만 듣고 따라하는 거, 이제 shadowing을 이제 본격적으로 합니다. Shadowing은 이렇게 귀로 들으면서 그걸 한 박자 뒤로 이렇게 그림자가 사람을 쫓아가듯이 한 박자 뒤에서 그 소리를 쫓아가는 거예요. 정신을 집중하고 이렇게 해야 됩니다. 정신이 집중 안 되면 잘 안 됩니다. 정신을 집중해서 해보시기 바랍니다.
Since they thought it foolish to acknowledge God, he abandoned them to their foolish thinking and let them do things that should never be done. Their lives became full of every kind of wickedness, sin, greed, hate, envy, murder, quarreling, deception, malicious behavior, and gossip.
예, 한 번 더 해볼게요. 예, 이건 뜻을 생각하지 마시고 소리만 그냥 따라하세요.
Since they thought it foolish to acknowledge God, he abandoned them to their foolish thinking and let them do things that should never be done. Their lives became full of every kind of wickedness, sin, greed, hate, envy, murder, quarreling, deception, malicious behavior, and gossip.
예, 좀 되죠? 예, 이번에 한 번 더 하고 이제 마치도록 합니다.
Since they thought it foolish to acknowledge God, he abandoned them to their foolish thinking and let them do things that should never be done. Their lives became full of every kind of wickedness, sin, greed, hate, envy, murder, quarreling, deception, malicious behavior, and gossip.
예, 자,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합니다. 수고들 많았습니다.